안녕하세요. 오늘은 연금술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까 하는데요. 제 캐릭으로는 설명하는데 한계가 있어 보여서 오늘 저희 서브 랭킹 상위에 계시는 감당대냐 캐릭 모셔왔습니다. 화면이 다소 찌그러지고 보시는데 불편하실 수 있지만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아무래도 제 것보다는 완성되어 있는 걸 보시면서 설명을 들으시는 게 이해도가 좀 더 빠르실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로는 연성진을 할 때 여기 보이시는 큰 돌이 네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네 개를 강화를 해서 레벨을 올리면 연결 가능 슬롯의 개수가 바뀌어요. 내가 일을 강화하고 이부터는 강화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이 있고요. 실패를 거듭하다가 보면, 물론 한 번에 되면 좋지만 강화하다 보면 활성화되는 불빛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보라색이 될 수도 있고 빨간색이 될 수도 있고 연두색이 될 수도 있고, 색깔은 내가 원치 않는 색이 나올 수도 있고 원하는 색깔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이런 원소들을 끼워 넣어서 활성화를 시키는 건데, 총 끼울 수 있는 개수가 한정돼 있어요. 불, 물, 번개, 바람, 돌 총 다섯 개가 각각 여섯 개밖에 끼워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내가 끼워 놓은 원소의 숫자에 따라서 여기에 활성화가 되는 숫자가 다릅니다. 자, 보시면 여기는 지금 같은 색의 수-, 색의 활성화가 세 개가 돼 있죠. 보시면 세 개 동일하게 활성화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이쪽을 눌러보면 활성화가 된 게 같은 색깔이 두 개죠. 그래서 활성화가 두 개가 돼 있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보시면 파란색이 세 개 활성화, 여기도 삼 단계. 요것도 틈틈이 확인을 해가시면서 활성화를 시켜야 하고요. 그리고 어, 나는 갖고 있는 돌의 색깔이 보라색이 조금 더 많아서 보라색을 많이 끼우고 싶은데 원하는 색깔이 나오지 않고 어, 같은 자리에 보라색이 세 개 이상 뜨지 않아. 그러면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 연성을 눌러서 잠급니다.
지금 눌러보면 해당 슬롯은 잠글 수 없다고 얘기를 해요. 이유가 뭐냐면 연결 가능 슬롯과 잠글 수 있는 슬롯이 제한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내가 이 자리에 강화를 얼마나 했냐에 따라서 잠글 수 있고 열 수 있는 개수가 다릅니다. 내가 이 필요한 살려야 하는 연성을 냅두고선 강화를 해야 된다. 그러면 이 친구들만 잠그고 나머지만 돌릴 수 있는 거예요. 물론 공짜는 아니고 태초의 정수와 다이아가 필요합니다. 내가 잠가야 되는 개수가 하나다. 그럼 들어가는 다이아의 개수와 태초의 정수의 개수가 달라요. 하나 더 잠그게 되면은 들어가는 또 개수가 달라집니다. 이 부분은 숙지하면서 진행하셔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가 합성입니다. 근데 합성을 하려면 원소가 필요해요. 이 원소를 어떻게 구하느냐? 지금 확인된 걸로는 사실 패키지밖에 없어요. 원소 추출 천이백 다이아, 무자비한 정복자의 전리품 패키지, 그리고 연금술사의 화려한 개척 패키지, 그리고 교환으로 사실 수 있는 조화의 원소 추출, 그리고 하루에 매일매일 골드로 세 번씩 받으실 수 있는 골드, 십만 골드로 받을 수 있는 거, 그리고 지금 확인되는 걸로는 요게 전부네요. 그래서 원소를 모읍니다. 원소를 모아서 흰색부터 초록색까지는 대부분 보통 그냥 합성을 눌러요. 왜냐? 아직 흰색과 연두색에는 우리가 원하는 스탯이 나오지 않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스탯이라고 함은 어, 중요 스탯이죠. 불이라면 기본 피해, 뭐 요런 등 피해가 있고 피해 감소가 있고 명중이 있고 방어가 있는데, 이런 뚜렷한 우리가 스펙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스탯들은 영웅부터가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막 원소를 뽑아서 모아놓고 합성을 시도해요. 보통 희귀부터 영웅까지 착용을 합니다. 자, 보시면 감당 캐릭은 생각보다 전설이 잘 나왔어요. 보시면 노란 게 많고 보라는 것도 많아요. 물론 그만큼 금액을 들이셨겠지만, 자, 보시면 불은 근거리 피해나 기본 피해가 보통 붙어 있어요. 지금 얘도 영웅이어서 피해는 붙어 있지만 우리가 원하는 기본 피해나 이런 뚜렷한 스탯은 들어있지 않고요. 보시면 전설부터 보시면 전설의 방어가 붙어 있어요.
그리고 땅은 끼워져 있지 않은데 땅 확인해 보시면 정신력 회복량 또는 약화효과 적중 이런 게 붙어 있죠. 근데 보시면 이 두 줄도 왜 붙어 있는지 모르실 거야. 첫 번째 거는 어 그럴싸한데 왜 어떤 건 활성화가 돼 있고 어떤 건 안 돼 있지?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두 줄이 총 네 개가 같이 활성이 되려면 연결이 돼야 돼요. 불이 온전히 들어와서 같은 돌이 끼워져 있어야지만 아래 스탯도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이 원소를 끼워 넣을 건데 원하는 스탯이 들어있지 않아요. 그럼 원소 변형으로 가셔서 혼돈의 파편을 넣고 변형을 시킵니다. 그럼 내가 원하는 스탯이 나올 때까지 적당히 타협하셔서 연성진에 가서 끼워 넣으면 그 스탯이 위아래로 같이 활성화가 됩니다. 물론 같은 불일 때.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게 원소 마력인데, 저는 이게 진짜 이해가 잘 안 됐어요. 이 부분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자, 보시면 활성화되어 있는 칸을 눌러보면 원소 안에 방어 육에 바람의 마력 사, 아래 칸에도 바람의 마력 삼이 붙어 있습니다. 요거 하나에만 지금 칠이 붙어 있는 거예요. 보시면 옆에도 삼과 이. 그럼 두 개만 합쳐도 지금 십삼이 쌓여 있는 건데, 활성화되어 있는 아이들이 쌓여서 여기에 활성화가 됩니다. 삼부터 육, 구, 십이, 삼 단위로 여기에 들어가 있는 숫자들이 카운팅이 돼서 쌓이고 있는 거예요. 물론 전제는 같은 색깔에 내가 같은 돌을 끼워 넣었다는 전제 하에 카운팅이 돼서 여기에도 또 다른 수집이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결론적으로는 중요한 것만 딱딱딱 요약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연성진 첫 번째, 돌멩이를 강화해야 된다. 돌멩이를 강화해서 내가 가진 돌멩이, 아니지, 원성진의 색깔과 맞게 활성화시킨다. 두 번째가 내가 원하는 스탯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방어를 원해, 기본 피해를 원해, 뭐 아니면 나는 힐러나 마법사 쪽이어서 정신력 회복량도 필요해. 그럼 각각 원소가 가진 특성을 가지고 내가 가진 거를 합쳐서 필요한 대로 최대한 넣어야 돼요. 첫 번째가 불은 기본 피해, 같은 피해.
세 번째, 어, 두 번째가 물, 피해 감소, 번개는 명중, 바람은 방어, 땅은 회복, 뭐 정신력 등등 서브죠. 근데 힐러들이나 법사분들은 가져가실 법한 필요한 거긴 해요. 두 번째는 연성진 돌멩이를 강화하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특성을 가지고 돌멩이를 넣었어. 원성진을 활성화를 시켰습니다. 그러면 원성진에 맞는 돌멩이의 개수를 확인합니다. 돌멩이 개수 확인해 가시면서 내가 여기다 같은 색깔을 몇 개 넣었을 때 어떠한 시너지를 보실 수 있는지까지 확인을 하면서 같이 활성화를 시켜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내가 원소가 뭐였다면 합성을 해서, 나 왜 계속 두 번째래? 세 번째로는 합성을 지-, 뽑기가 완료되면 합성을 하며 원하는 원성진을 뽑는다. 원성진 안에 내가 마음에 드는 음, 스탯이 없다면 변형을 하여 변경을 한다. 물론 현생과 타협하며 적당히. 네 번째가 이 돌멩이 원성진들이 가진 마력 개수들이 다르기 때문에 음, 개수 확인해 가며 원소 마력까지 같이 챙겨야 한다. 요게 요약 같네요. 근데 모든 현생과 타협해야 돼요. 진짜 모든 현생과 타협하면서 하셔야 되는데, 제가 진짜 이걸로 이백만 원 쓰신 분도 봤고 삼백만 원 사용하신 분들도 봤어요. 이게 진짜 도박이잖아요. 내가 원하는 돌멩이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야. 그게 문제입니다. 근데 이걸로 인해서 스펙이 정말 천차만별로 차이가 나기 때문에 또 안 할 수는 없어. 위메이드가 이런 걸 또 내놨네요. 진짜. 그래서 간단히 요약본으로 확인하시는 분들은 맨 끝자락 지금껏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돌멩이 강화해서 내가 가진 원성진 색깔 맞게 활성화를 시키고, 내가 원하는 피해를 가진 친구들을 데리고 돌멩이 개수 확인해 가면서 돌멩이 활성화시킬 수 있는 것도 같이 확인해 봐야 되고, 이 돌멩이가 어쨌든 내가 가진 게 필요한 게 나오지 않았으면 뽑기를 하거나 합성을 해서 진행을 해야 하기 때문에 합성도 잘 진행하셔야 되고, 스탯을 돌려야 돼서 변형을 들어가실 때에도 현생과 타협하며 <laughs> 적당한 선 안에서 내가 원하는 스탯을 가져가셔야 된다. 마지막으로 원성진이 가진 마력 개수들이 다르기 때문에 이 개수들을 확인해 가면서 마지막까지 챙겨갈 수 있는 수집까지 챙겨가셔야 된다가 최종 정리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완성된 우리 감당대녀님 거를 확인해 보지만, 자, 제 거를 틀면 진짜 박살납니다. 보여드릴게요. 저도 이거를 이해한 지 얼마 안 돼서 진짜 못 건드렸는데 저는 물이 부자거든요. 보시면 피브이 추가 피해죠. 얘는 마법 피해 이, 치명타 저항, 명중, 물약 회복량, 추가 명중, 일반형 방어. 그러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삼 대 스펙을 추가를 하고 싶다면 영혼까지는 가셔야지 가능한 이야기다 라고 최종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현실과 타협하며 <laughs> 일단 구멍난 데를 메우는 대로 이번 목표를 사-, 삼겠습니다. 저는 연성을 잘못 돌려서 막 이상해졌어, 불빛들이. 이것도 오늘 한번 손을 봐야 할 것 같아요. 일단 오늘까지의 영상은 여기까지 인사를 드리고요. 혹시나 제가 오안내를 드렸을 수 있지만 최대한 공부를 해서 설명을 드린 거다 보니까 혹시나 이해가 어렵거나, 어, 피드백이 필요하시다면 댓글 언제든지 환영하니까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